안녕하세요. 난희원입니다. 칠월 사일 금요일 인사드립니다. 좋은 품종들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작품 만들어 가 보십시오. 사계입니다. 두 번째 추천합니다. 멋진 입변 중투입니다. 세 번째 죽음두화 만물입니다. 네 번째 아주 예쁜 삼반 노코입니다. 다섯 번째 두화 색설 원홍설입니다. 여섯 번째 산출 두화변입니다. 일곱 번째 아주 예쁜 복륜입니다. 여덟 번째 서성을 띈 단엽입니다. 아홉 번째 엄지공주 귀한 품종입니다. 열 번째 생출 사피입니다.
사계입니다. 작 좋습니다. A급으로 소개해드립니다. 다섯 쪽입니다. 다섯 쪽에 신화 두 개 올리고 있습니다. 삼백칠십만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구 점 오 정도 나오고 잎폭이 영 점 팔 이상 나옵니다. 어, 전체적인 작 모습 보여드립니다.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어, 촉마다 잎장마다 이렇게 무늬 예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무늬 소출 정말 예쁘게 잘 되었습니다. 전체적인 작 보여드립니다. 한번 봐주시고요. 어, 이쪽에 잎장 하나에 잎장 하나에 이렇게 점 같은 게 하나 있습니다. 어, 이 부분 아주 작은 점이지만 제가 확대해서 보여드립니다. 확인해 주시고요. 나머지는, 나머지는 아주 깔끔하게 배양이 예쁘게 잘 되었습니다. 무늬도 화려하게 나-, 잘 나왔고 배양 상태도 아주 예쁩니다. 다섯 쪽에 또 양쪽으로 이렇게 신화를 달아 올리고 있습니다. 조금 밑에서 올린, 조금 밑따라서 올린 감은 있는데 그래도 또 잘 키워지고 있는 거 보여드립니다. 뿌리는 위에서 그냥 이 정도로 보겠습니다. 혹시 또 구매하시게 되면은 그때, 어, 의논하여서, 의논하여서 또 다 보여드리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작 모습 봐주시고요. 위에서 이렇게 봐도 뿌리 개수가 충분히 보일 것 같습니다. 신화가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사계 소개해드립니다. 좋습니다. 작 예쁩니다. 삼백칠십만 원에 다섯 촉에 신화 두 개 소개해드렸습니다. 아주 예쁜 입변 중투로 소개해드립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입니다. 십오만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길이가 칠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 아주 멋지게 잘 생겼습니다. 육질과 안에 무늬 한번 보겠습니다. 탄탄한 육질에 단엽성에 가까운 그런 육질을 가졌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입변으로 잘 오고 모습에 안쪽 무늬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녹대비 아주 멋지게 종자성 좋은 난초입니다. 한쪽에 신화 이렇게 하나 올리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작 봐주시고요. 뿌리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깔끔합니다. 깔끔하게 잘 성장하고 있는 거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뿌리까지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깔끔한 아주 예쁘게 단정한 입변 중투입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십오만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조금도와 만물입니다. 좀 자기 어, 뿌리가 조금 깔끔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두 촉에 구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말 그대로 종자 한번 해보시라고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잎 길이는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잎폭은 영 점 구 정도 나옵니다. 영 점 팔에서 영 점 구 사이로 나옵니다. 잎 끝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점들이 있으면서 깔끔하지 못합니다. 뒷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깔끔하지 못한 상황에서 뿌리까지 이렇게 좀 소원합니다. 전진 쪽으로 이렇게 또 자마를 올리다가 아, 내려앉고 이렇게 상태가 전체적으로 별로 좋진 않습니다. 그래도 어, 또 새롭게 뿌리 내리시면서 종자 목으로 한번 키워보실 분 계시다면 입실 한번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짧지만 뿌리 가닥수가 이렇게 또 나오니까 입실 한번 해보십시오. 저렴하게 그래서 소개해드립니다. 구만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발전해서 나왔습니다. 삼반 놓고입니다. 두 촉으로 가겠습니다. 두 촉에 신화 하나 이렇게 소개해드립니다. 십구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 길이가 십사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가장 뒷대 쪽에. 그런데 잎폭은 전진 쪽으로 이렇게 전진 쪽으로 영 점 구까지 나옵니다. 어, 뭐 촉과 또 전진 쪽 이렇게 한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멋지게 무늬와 그리고 또 잎폭이 많이 넓어지면서 발전해 가고 있습니다. 이런 난초 한번 키워 보십시오. 발전하는 것도 재밌고 육질이 이렇게 좋기 때문에 무늬 잘 뽑아내면서 예쁘게 키우시면 또 작품 한번 만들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두 촉입니다. 두 촉으로 이렇게 가겠습니다. 두 촉에 신화 하나 이렇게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가닥수 충분히 나옵니다. 뒤쪽에 벌버 있는 것까지 소개해 드리면서 뿌리 길이 개수 소개해 드립니다. 예쁘게 한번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십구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매력적인 도화색설 원홍설입니다. 지금 세촉입니다. 세촉의 신화에 또, 어, 이렇게 새롭게 또 신화와 자마가 이렇게 달아 있습니다. 세촉에 신화 두 개, 자마 하나 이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이십만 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촉수 좋습니다. 잎 길이가 구 센티미터 이상의 폭이 영 점 구까지 나옵니다. 가장 뒤쪽 한 촉이 이렇게 예쁘진 않고 나머지는 어, 뭐 크게 다친 데 없이 배양되었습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가닥수 충분히 나오고 새뿌리도 이렇게 나오고 또 신화를 달면서 자마를 또 달아 올리고 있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소개해드립니다. 뒤쪽은 좀 서운합니다. 이 부분까지 소개해드리면서 원홍설 종자목입니다. 이십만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산채 출발입니다. 멋진 두화목 입엽성의 입변에 멋진 두화목으로 두화변으로 그렇게 소개해드립니다. 여섯 촉입니다. 촉수 좋습니다. 여섯 촉에 십삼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길이가 십육 센티미터 이상의 폭이 영 점 구까지 나옵니다. 이 끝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잘 녹은 두화변에 아주 멋지게 잘 생겼습니다. 그러면서 서가 있는 모습은 입엽성으로 아주 멋지게 잘 갖췄었습니다. 어, 멋지게 또 키우셔서 두화 한번 피워보십시오. 이 정도 작 같으면 멋진 예쁜 두화 충분히 피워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화 한번 피워보시길 권해드리면서 산출 입엽성의 두화 변으로 그렇게 소개해드립니다. 십일에 영 점 육입니다. 십삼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충분히 나옵니다. 깔끔하게 잘 배양되었습니다. 가장 뒷대는 좀 뒤쪽은 뿌리가 좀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어, 전체적으로 분에 안착이 되면서 깔끔하게 잘 유지되었습니다. 산출 두화변으로 그렇게 소개해드립니다. 십삼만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복륜입니다. 벌브에서 벌브튀기한 한 촉입니다. 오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길이가 육 센티미터 이상의 폭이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 깔끔한데 이렇게 점 하나 정도 있습니다. 이 부분 확인해 주시고요. 어, 신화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신화가 이제 자라고 있는 깔끔한 작으로 그렇게 소개해드립니다. 봉중갓 예쁘게 썼습니다. 그리고 기부까지 충분히 내려와 있습니다. 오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벌브에서 나왔지만 뿌리 충분히 이제 뿌리 내리고 있습니다. 깔끔한 복륜으로 예쁘게 한번 키워보십시오. 오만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단엽 소개해드립니다. 서성을 좀 많이 띄고 있습니다. 서단엽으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두 촉입니다. 두 촉의 신화 하나로 이렇게 소개해드립니다. 십오만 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잎 길이가 십일 센티미터 이상 나오는데 이 폭은 일 점 오까지 나옵니다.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작게 예쁘지 않습니다. 자기 전체적으로 깔끔하지 못하고, 어, 좋은데 하나 없이 이렇게, 어, 배양이 되었는데 신화를 이렇게 멋지게 이제 올렸습니다. 뒤에 보지 마시고 신화 모습 보시고 제대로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라사지와 육칠 좋습니다. 어, 제대로 된 단엽, 서성을 많이 띄고 있는 단엽 종자로 구매하셔서 예쁘게 한번 키워보십시오. 신화 쪽에도 또 이렇게 자마를 하나 돌리, 더 올리고 있고 뿌리 내림이 벌써 이렇게, 어, 잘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뒤쪽은 예쁘진 않지만, 어, 신화 잘 달았고 뿌리 내림 잘 되고 있으니까 멋지게 한번 키워보십시오. 종자 예쁩니다. 단엽으로 서성을 띈 단엽입니다. 십오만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신화 중투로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작은 어리지만 예쁘게 신화 무늬 예쁘게 나왔습니다. 엄지공주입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로 소개해드립니다. 십칠만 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잎 길이는 팔 센티미터 이상, 잎폭은 영 점 사 정도 나오는데 작은 어립니다. 어리지만 신화가 이렇게 또 완벽하게 중투 모양을, 중투 무늬를 이렇게 예쁘게 잘 뽑아냈습니다. 이 모습 보시고 엄지공주 종자목 찾으셨다면 입실 한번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잘 아시다시피 중투화 중에 워낙 색감이 극황의 색감이 예쁜 중투화입니다. 그러면서 화형이 어, 아주 예쁜 원판성을 가진 멋진 중투화입니다. 십칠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벌브 있고 신화 올리고 뿌리가 어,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그렇게 크게 많이 어, 개수가 많지는 않습니다. 보여지는 대로 그대로 보시고 입실 한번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전체적으로 뿌리 길이 계속 보여드립니다. 배양 잘 하시는 분께서 가져가셔서 멋지게 종자목으로 입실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귀한 개체 엄지공주 십칠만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생강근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멋진 사피를 어, 뽑았습니다. 서반성 생출 사피로 소개해드립니다. 새촉에, 새촉에 신화 하나로 소개해드립니다. 이십칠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 길이가 십일 센티미터 이상의 폭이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 뒤쪽부터 보겠습니다. 이렇게, 어, 속수가 새촉에 신화 하나로 이렇게 소개해드립니다. 생강근에서 출발했는데 가장 뒷대 쪽에 사피무늬 무너지지 않고 아주 깔끔하게 서반성을 띠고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어, 모촉 쪽에 무늬 아주 멋지게 잘 나와 있고, 그리고 신화도 무늬를 이렇게 완벽하게 잘 뽑아내고 있습니다. 사피 알이 아주 균일합니다. 균일하고 또릇또릇하게 예쁘게 잘 나온 데다가 보시는 이대로 보여드립니다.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엽성이 정말 좋습니다. 어, 조금 거친 거치도 있고 약간의 잔 나사지가 느껴질 정도의 좋은 엽성을 가졌습니다. 계속 발전하고 있습니다. 무늬도 색감도 계속 발전하고 있고 엽성도 계속 발전하고 있습니다. 좋은 종자, 사피 좋은 종자로 입실하시고자 했었다면 제대로 한번 배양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이십칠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가닥수 예쁘게 잘 내렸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생강은 아직 이렇게 붙어 있는 거 보여드리면서 전체적으로 뿌리 길이 개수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멋지게 한번 배양하셔서 또 예쁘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크게 소멸되지 않기 때문에 화려하게 작품 만들어 보시면 아, 누구나 탐내는 또 그런 종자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십칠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난희원에서 전해드렸습니다.